자, 보자. 자, 포물선의 초점의 좌표 준선의 방정식 꼭지점을 구하라. 이렇게 돼 있죠. 자, 한번 풍산자화를 보겠습니다. 자, 앞서 보았듯이 표준형이 주어지면 초점, 준선, 꼭지점은 한 방에 구해진다. 그렇죠? 그럼 표준형이 아닐 때는 어떻게 되냐? 자, 이차항이 있는 문자에 대해서 완전 제곱꼴로 고친 후 평행 이동 상태를 관찰한다. 즉, 이차항의 문자가 x일 때는 이렇게 얘기하고 이차항의 문자가 y일 때는 이렇게 고쳐라, 이런 얘기죠. 그죠? y제곱은 했으니까 y제곱은 사 피 엑스, 이 그림이 얘가 평행 이동이 됐다, 이런 얘기고, x제곱은 x제곱은 이퀄로 사 피와이가 평행 이동됐다, 이렇게 인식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완전 제곱으로 갑시다. Y가 있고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십오가 있죠. 그러면 요거하고 결합을 하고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플러스 일이 필요하겠죠. 그럼 플러스 일 만들고 억지로 만들었으니까 빼고, 그 다음에 팔 엑스하고 상수 이십오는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. 그러면 여기가 이제 완전 제곱이 됐고 플러스 일마저 넘어가야 되겠죠. 플러스, 아니, 마이너스 일마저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십사, 즉 다시 말해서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, 팔을 묶어내면 엑스 마이너스 삼 요런 꼴이 되겠죠. 그렇죠? 그 다음 두 번째 보면은 요게 팔이니까 팔 엑스, 사실은 어, y제곱은 팔 엑스에서 요놈이 사 피니까, 그죠? 사 피니까 얘는 사 곱하기 이 고칠 수 있죠. 그래서 요놈의 그래프가 x축으로 삼만큼 y축 일만큼 평행 이동되었다라는 것까지 알, 알았습니다. 아, 그럼 준선을 구해야 되겠죠. 초점 좌표 팔 엑스니까 팔을 사 곱하기 이로 고치면 p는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초점은 x축에 초점이 있는 거니까 이 콤마 영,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이, 꼭지점은 그렇죠. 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영 잡아놓으면 되봅니다. 영 잡아놓으면 영 콤마 영이겠죠. 되겠죠. 그래서 음, 따라서 주어진 포물선은 초점이 자 삼 콤마 일이었으니까 요거부터 할게요. 요게 요렇게 이동이 되면 되겠죠. 삼 콤마 영, 아니 삼 콤마 일. 그 다음에 요거는 x에다가 더하기 삼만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하기 삼, 여기는 일. 그쵸? 그럼 오 콤마 일이 되겠죠. 요렇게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에서 찾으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x 어쩌고저쩌고 했으니까 우리는 x제곱은 사 피 와이 요게 평행 이동됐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요거 묶어서 하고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고정해주고 사 와이 플러스 이항을 하겠죠. 그 다음에 요게 완전 제곱이 됐고 마이너스 일이 일로 이항을 해야 됩니다. 그럼 플러스 일이 되겠고, 그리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. 마이너스 사를 묶어내면 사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음, 요 그래프가 요 마이너스 사니까 요 그래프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정리하면 x제곱은 사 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인데 요거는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y니까 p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럼 준선, 아니 초점은 y축에 초점이 있으니까 영, 마이너스 일이 되고 준선은 y는 일, 꼭지점은 내나 영, 영, 기본꼴이 표준꼴이니까. 자, 그런데 우리가 한 거는 뭐죠? 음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. 그죠? 요놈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로 평행 이동됐으니까 초점이 여기로 바뀔 거고, y니까 마이너스 이만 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일 될 거고, 초점에다가 어떻게 하죠? 영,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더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일반꼴이 표준꼴로 바뀌어서 얼만큼 평행 이동된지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고민은 안 해도 되겠죠. 요거는 y제곱, 여기는 x제곱. y제곱이니까 x축, x축에 초점이 있는 거죠. x축에 초점이 있는 거고, x제곱이니까 얘는 y축에 초점이 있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요거는 y제곱은 사 피 엑스, 요거는 x제곱은 사 피 와이, 여기는 y축에 초점이 있는 거고, 요거는 x축에 초점이 있다. 그래서 풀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